<coughs> 자, 요것의 최소값인데요. 일단은 뭐랄까 그런 거죠. 갑자기 이렇게 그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이 좀 생각이 나요. 이렇게 있어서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는 뭐. 그래서 난 이걸 구해야 되잖아.
네.
근데 내가 혹시 얘를 알 수 있으면 아, 뭔가 계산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다랑 그냥 뭐 허황된 상상이든 뭐든 아무튼 그냥 바람이 있어. 되면 좋겠다. 안 되면 다른 거 하고. 항상 이렇게 상상력에서 시작을 하는 거야. 어떤 바램? 내가 알고 있는 게 이건데 됐으면 참 좋겠다. 이거 구할 수 있나요?
어,
구할 수 있습니다. 구할 수 있어서 물어보는 거예요. <laughs> 다시 한번. 어떻게 구하면 될까? 네, 우리 자주 하던 거 있어요. 삼각형 넓이 3개 더하면 전체 삼각형의 넓이가 된다 속에 ABC가 다 높이 역할을 하지 않나요?
네. 네.
<clears throat> 그거네. 2a의 2분의 1이 넓이고요. 2b의 2분의 1도 넓이고요. 또 2c의 2분의 1도 넓이 아닙니까?
네.
그게 근데 정삼각형의 넓이 아닌가요?
네.
네, 4분, 어우, 미안. 4분의 루트 3 한 변의 길이의 제곱이죠. 그럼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루트 3 아닌가요?
네.
오, 나 이거 알고 싶었는데. 나왔네. 어때? 괜찮아?
네.
좋아. 그러면 가즈아. 여기가 3인 거죠? 이거 3이잖아.
네.
그러면 얘는 누구보다 크거나 같은 거야? 1. 끝. 최소값이 누구?
1.
1보다 크니까 제일 작은 건 1이겠죠. 이렇게 끝. 어때? 레벨상의 느낌이. 이게 바로 레벨상을 풀어 제끼는 클래스야. 이렇게 가는 거야.
네.
자, 기억하자. 레벨상은 저절로 항상 그냥 기계적으로 풀리는 일은 거의 없어. 너가 알고 있는 걸 사용하는 건 맞는데 뭔가 느낌이 좀 있어요. 그래서 자유로운 상상하기를 좀 즐겨야 하고요. 혹시 그런 거 아직은 나는 좀 무리가 있다 그러면 자, 이 레벨상의 지금 이 수업을 잘 기억해도 아, 이 기분이구나.
네.
기술에 포커스 맞추면 안 돼. 너 기술 몰라서 이거 못 푼 거 아니야. 기술은 이제 잘 알고 있으니까 그냥 기본 유형으로 이렇게 적당히 관리만 좀 해주고 까먹지 않게 어떤 기분이 필요해.
네.
이런 식으로 치고 나아가는구나. 네, 요게 바로 우리가 쌤이 너에게 전달하고 싶은 수학을 하는 능력, 감각 이런 거거든요. 네, 한번 잘 느껴보세요.
네.
음.